캣타워 선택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가르르 고양이 원목 캣폴 갤럭시 캣타워는 고양이의 활동성과 휴식을 완벽하게 고려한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신상품으로 출시 기념 이벤트까지 진행 중이라 더욱 매력적입니다. 원통과 원목 U자 해먹이 포함되어 있어 고양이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며 터널 해먹과 원목 해먹이 기본 증정되어 다양한 놀이와 휴식이 가능합니다. 견고한 원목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깔끔한 디자인이 집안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튼튼함과 고양이의 만족도를 높게 평가하며 선물용으로도 추천하는 긍정적인 후기가 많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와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을 위해 꼭 선택해야 할 캣타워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